삼성전자의 육 세대 고대역폭 메모리가 글로벌 메모리 제조사 세 곳 중 유일하게 엔비디아의 최종 품질 시험에 진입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. 십오일 알파경제 취재에 따르면 엔비디아는 차세대 그래픽 처리 장치에 탑재될 에이치비엠포의 삼 차 최종 품질 시험을 삼성전자 제품만을 대상으로 진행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앞서 엔비디아는 미국 마이크론과 에스케이하이닉스, 삼성전자로부터 에이치비엠포 시제품을 납품받아 품질 시험을 실시한 바 있습니다. 엔비디아 품질 시험 사정에 정통한 관계자는 엔비디아에 에이치비엠포를 납품하기 위한 최종 관문인 삼 차 품질 시험에 한 개 회사만 승인받은 것으로 안다며 해당 회사는 삼성전자로 알려져 있고 최종 결론은 이르면 일월 말이나 이월 초로 예상된다고 밝혔습니다. 에이치비엠포는 데이터 전송 통로를 기존 천이십사 개에서 이천사십팔 개로 두 배 확장해 대역폭을 초당 이 테라바이트까지 향상시킨 차세대 메모리입니다. 전력 효율성도 사십 퍼센트 이상 개선돼 인공지능 서비스 성능을 최대 육십구 퍼센트까지 높일 수 있는 것으로 평가됩니다. 삼성전자는 에이치비엠포 제조의 원비 공정을 건너뛰고 원씨 공정을 직접 활용할 계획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원씨 공정은 십일에서 십이 나노미터 수준의 극미세화된 십 나노급 육 세대 메모리 공정 기술로 차세대 메모리 제조의 핵심 기술로 평가받고 있습니다. 이에 대해 삼성전자 관계자는 고객사 관련 사안이라 확인할 수 없다고 공식 입장을 밝혔습니다.